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라벨라 성형외과 유튜브 채널의 은하수 아빠 조원장.
안녕하십니까, 전원장입니다.
오늘은 보충 수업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어떤 내용을 보충하실 예정이신가요?
네. 오늘은 요즘 라벨라에서 가장 핫한 네, 시술입니다.
네.
실로 하는 눈썹 실 리프팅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요즘 상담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문의도 많고 저희가 또 재료도 업그레이드 했고 기대가 됩니다.
네. 네네. 네. 네. 먼저 보충 수업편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제 중년 매몰법 보충 수업편도 찍었잖아요. 거기서 좀 저희가 기존에 올렸던 저희 영상을 꼼꼼히 다시 여러 번 돌려봅니다. 내용을 새로 말씀드릴 것은 없어요. 저희가 충분히 다 내용을 담았다고 설-, 생각함에도 불구하고 상담실에서 그 동영상을 보고 내원하신 분들을 상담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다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런 간격을 좀 줄여보고자 새로운 내용은 맨 끝에 새로운 실 이걸 좀 소개해 드릴 거고요. 시술 자체 원리에 대해서 새로운 내용은 없지만 중요한 부분을 다시 좀 강조를 드리면서 보충 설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점을 환자분들이 좀, 아, 실제로 원장님 설명을 들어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다르네요 이렇게 말씀드린 하시냐 하면, 저희가 실 리프팅, 이마로 하는 눈썹 이마 거상술의 단점이라고 해서 적어드린 내용이 있는데, 네, 네, 네,
그때 세 개를 꼽아주셨죠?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첫 번째로 녹는 실이기 때문에 주기적인 시술이 필요할 수 있다.
네, 네,
두 번째로 수술보다는 개선의 효과는 적다.
네,
세 번째로 단단한 실을 넣는 경우에 이마를 움직일 때 불편함이 있을 수 있는데 부드럽고 돌기가 움직이는 실을 써서 불편함이 많이 줄어들었다.
네,
뭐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렸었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예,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뭐 정확한 수치가 나오거나 기간이 나온 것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이제 받아들이시는 게 저희 의도와는 다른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담실의 상황을 제가 재현을 해보자면 이제 두 번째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수술보다는 개선의 효과가 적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환자분들이 이 정도는 올라갈 줄 알았다 하시면서 이렇게 눈썹을 확 치켜 올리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러면서 올리시는 양이 거의 수술로도 올리기 어려운 정도의 높이까지 올리세요. 그렇게 많은 양을 올릴 수도 없지만 사실 올려서도 안 되거든요. 이마도 처져 있고 눈썹과 속눈썹 사이에 피부도 처져 있는 분을 이 피부가 다 올라갈 정도로 눈썹을 과하게 올리게 되면, 그렇게 올려도 안 되지만 눈썹을 그 위치까지 올리면 사실 거의 눈썹이 이마 중간에 걸려야 되기 때문에 그 자체로도 놀란 눈처럼 되고 굉장히 어색한 인상을 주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게 수술 이상의, 수술로도 올릴 수 없을 정도로 올릴 수도 없거니와 올리지 않으셔도 된다, 올리지 않아야 된다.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눈썹이 적절한 위치까지만 올라가야지 눈썹과 속눈썹 사이에 처진 피부가 다 끌어올라갈 만큼 그렇게 높이 눈썹을 올리는 것은 올릴 수도 없지만 올려서도 안 되는 시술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실 리프팅으로도 이상적인 눈썹의 높이까지는 충분히 올릴 수 있다. 그러나 어, 눈썹과 속눈썹 사이에 처진 피부는 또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개선을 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 리프팅만으로 처진 피부까지 다 해결하는 것은 아니다. 그걸 좀 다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까지는 못 올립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실망을 하시면서 그러면 얼마나 가요? 이렇게 또 물어보세요. 정답은 개인마다 다르다. 이게 가장 정답인데 그건 제가 생각해도 너무 막연하고 그런 답을 듣고 시술을 결정하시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육 개월 정도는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육 개월 정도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또 물어보시는 게 육 개월까지는 그러면 시술의 효과가 처음과 똑같이 유지되다가 육 개월 일 일째에 이거는 아니거든요. 우리가 필러를 맞아도 처음에는 볼륨감이 좋지만 점점 점점 이제 필러가 흡수되면서 또 효과가 좀 떨어지잖아요. 실 리프팅도 좀 그렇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약간 과한 듯 올려요. 저희도 약간 올리면 조금 조금 조금씩 원래 위치로 가서 한 육 개월쯤 정도 되면 재시술이 필요한 상태가 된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다시 한 번만 좀 네, 읽어주시죠. 네.
단단한 실을 넣을 경우에 이마 움직임에 불편함이 있을 수 있었는데 재료가 좀 개선이 됐죠.
네. 네. 네, 네.
예.
요거는 저희가 추가를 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부분이어서 조 원장님께 다시 한번 읽어주십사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이마에 돌기실을 넣으면 저희 어머님에게 하고 그거를 매일 지금 물어보고 있거든요. 환자분들하고는 제가 매일 소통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 어머님한테 매일 전화를 해서 여쭤보고 있어요. 그런데 분명히 이 좀 두터운 피부, 얼굴 쪽에 넣으신 것보다는 통증이나 불편함이 조금 더 있으신 것 같기는 해요. 그러나 저희가 또 이번에 조금 더 이마 리프팅에 적합하게 개선이 된, 개량이 된 실을 도입을 했기 때문에 지금 한 삼 일차신데 삼 일차서부터는 큰 불편함이 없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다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기존에 안면, 중안면, 하안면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그것보다는 통증이나 불편함이 조금 더 심한 것 같다. 그러나 삼 일 정도 지나면 특별하게 불편함은 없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려봤고요. 그러나 개인적인 차이는 조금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라벨라에서 새로 이마실 리프팅에 조금 더 적합하게 개량된 실을 도입했고 그 결과 올라가는 양도 많이 개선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마 실리프팅 상담을 하시고 시술하시고 느낀 점들로 이제 보충 수업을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네. 네, 네. 네.
저희가 이마 실리프팅이 아직은 널리 시술되고 있지 않, 않은 시술이고 계속 개발이 되고 업그레이드가 되고 시행착오도 생기면서 점점 더 결과가 좋아지는, 술기도 좋아지고 재료도 좋아지는 발전하고 있는 시술이기 때문에 저희 의견과는 또 다른 의견이 있는 병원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도 일상생활에 지장이 적은 시술을 하-, 하면서 이제 더 오래가고 수술적인 교정을 원하시는 분들은 음, 내시경을 통한 이마 거상술까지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커버할 수 있는 버-, 환자의 범위를 더 넓게 하기 위한 그런 일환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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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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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시술부터 수술까지 그 저희 병원의 모토이기 때문에 그런 취지에서 저희는 또 이마 눈썹 실리프팅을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 시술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또 저희 영상 또 많이 보고 오시니까 그 전에 미리 예습하는 차원으로 이렇게 보시면, 어, 저희랑 상담할 때 또 도움 많이 받으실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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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끊임없이 지금 발전하고 있는 시술이거든요. 저희도 개선점이 생기거나 재료가 발전하거나 저희 술기가 또 발전을 하면 또 보충 수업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준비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 또 이런 거는 보충 수업이 계속 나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보충에 보충에 네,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저희는 다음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